네, 성투! 여러분의 포트를 지켜드리겠습니다. 전투주 조교 정선입니다. 네, 양시장 많이 밀려서 과연 주말 마음 편히 보낼 수 있을까 싶은데 네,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걱정 한번 오늘 교관님께 맡겨보겠습니다. 신광섭 교관님과 함께합니다. 네, 성투!
예, 선! 투!
아유!
예.
<laughs> 으, 얄미워.
네.
스맥이 오르니까 좋습니까?
상한가 갖고 가려고 하는데 이따가 리뷰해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우, 금요일이라 신난 건지 스맥이 가서 신난 건지 정말 혹시 에스파의 컴백으로 이렇게 들뜨신 거 아닙니까?
에스파 좋아합니다.
많이 좋아하지 않습니까?
에스파 윈터 좋아합니다.
<laughs> 아, 네, 윈터를 좋아하지만 그의 표정은 봄입니다.
네.
이렇게 또 봄이 우리 시장에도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정말 녹록치가 않습니다. 그래도 교관님이 하락장 속에서 오늘 단언코 빛나는 섹터가 이 자율주행 쪽인데 또 댓글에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네.
이 자율주행 이슈 하루짜리 아닌가요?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교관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자율주행에서 유일하게 상한가가 안 풀린 종목이 모트렉스죠.
모토렉스, 그쵸?
상한가 잔량이 대략 한 60만 주 가까이 되어 있는데 대략적으로 한 70억 정도인데 시총이 한 그렇게 큰 종목은 아니거든요. 이 종목이 상한가가 풀리는지를 보셔야 될 것 같고 내일 이 종목이 좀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지. 근데 지금 사실은 방금 질문 드린 부분들이 뭐냐면 종목들 자체가 대부분 윗꼬리 장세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뭐 칩셋 미디어도 마찬가지 자율주행 테마고 인포뱅크도 마찬가지지만 윗꼬리를 달고 밀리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뭐 저는 주도주라고 볼 수는 없고 그냥 테마성 관련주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기 때문에 모트렉스가 상한가 잔량이 그래도 한 100억 정도 이상은 잡혀야 되거든요. 100에서 150억. 근데 100억 미만이기 때문에 내일 그 차주 월요일 날 뜨면은 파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그냥 1박 2일 정도를 생각하시는 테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단기 테마주에 가깝다. 이쪽으로 아마 거래 대금 보시면서 전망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전장 상황은 어떤 키워드로 또 준비해 주셨습니까?
네, 오늘 전장 상황은요. 대부분 이제 recession 얘기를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전장 상황을 이렇게 좀 표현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시장이 많이 어려운데 바로 이것 때문이죠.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오늘 전장 상황을 좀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정말 큰일입니다. 뭐 유가도 계속 고공행진이고 환율도 만만치 않고 혹시 교관님 런치플레이션이라고 아십니까?
모르겠어요. 알고 있습니다. 예. 점심값. 예.
네, 요즘 정말 점심값조차도 녹록지 않아서 직장인들 사이에서는 그런 말까지 생길 정도로 힘들다고 합니다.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저도 짤을 보니까 점심을 나가서 먹으면은 중상층이고 뭐 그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참 뭐 런치 인플레이션 뭐 이런 재미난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스태그플레이션 관련된 부분들, 스태그플레이션은 정확하게 이제 경기 침체 플러스 인플레이션 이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 좋은데 화면 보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네.
재밌는 그림을 좀 갖고 왔는데 이걸 보면 스태그플레이션이 뭔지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아실 것 같습니다.
어,
제로헤지닷컴에서 발췌한 내용이고요. 여기 좀 재밌는 칼럼들이 많아요. 여기서 이제 발췌한 점인데 위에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돼 있고 recession 관련된 주요 요소들, GDP, 그러니까 실제로 국가가 돈을 못 버는 거, 그러니까 GDP 성장률, 그러니까 기업들이 돈 못 버니까 세전 이익과 이런 이익성들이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어제죠.
음,
어제 이제 실업 청구 수당 관련된 부분들이 다시 또 늘어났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당연히 실업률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실업률은 올라가고 있고, demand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수요죠, 수요. 예, 수요 관련된 부분들이 조금은 감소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보이고 있다. 그래서 근데 그 우측에 보시면은 인플레이션이라고 지금 아래에 나와 있는데 이제 물가가 올라가는 거죠.
아,
가격들이 올라가는데 이거를 이제 전반적으로 스태그플레이션인데 지금 상황이 딱 이래요. 지금 상황이. 근데 수요 쪽만 아직은 견고하게 움직이고 있지만 조금씩 꺾이는 모양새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두 가지라고 좀 보고 있어요.
오,
그러니까 연준에서 뭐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연준에서 이 인플레를 잡기 위해선 두 가지의 해결책밖에 없다.
네.
첫 번째는 50bp가 아니고 75bp나 100bp를 인상해서 잠깐의 겨울이 찾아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수요 자체를 파괴하는 거겠죠.
음,
예.
어,
그러니까 사는 걸 파괴하는 겁니다. 필요하지 않는 거를 필요한 거를 아예 파괴해버려서 수요거를 꺾이면 자연스럽게 물건의 가격은 잡힐 수밖에 없다.
음,
극단적으로 제가 이 그림을 통해서 설명드렸고, 브리지워터 자산운용사의 또 CEO죠. 레이 달리오라고 여러분 많이 아실 텐데 이분이 이제 이틀 전에 인터뷰를 했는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년 상반기가 아마 스태그플레이션이 절정 구간에 도래하는 달이 그 연도가 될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23년도 말이나 24년도 초에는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시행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때를 우리가 노려야 된다.
네. 음, 오,
주식시장을 이렇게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지금 월가의 세계적인 투자자들 그리고 뭐 엊그저께 인텔 CEO도 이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수요가 좀 꺾일 것 같다. 그래서 이전보다 매출이 좀 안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전분기에도 얘기하고 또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인텔이 급락 나왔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인텔이라는 게 어찌 보면은 반도체 쪽이지만 경기 민감주라고 보고 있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아마 대부분 이제 recession 정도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스태그플레이션 들어간 것 같다라고 좀 보고 있어서 미국 시장 자체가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 미국장은 어제 좀 멋지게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 판단에 보면은 당분간은 반등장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이제 CPI가 발표되는데 이 CPI가 예상치 뭐 8% 이하, 7.9 뭐 이하로 꺾이면 좋다.
뭐 다양한 논리가 있겠지만은 제가 판단했을 때는 아마 장기간에 좀 빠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좀 꺾이긴 할 겁니다. 꺾이긴 하지만 그걸로 아마 미국 시장 환하면서 우리나라 증시도 좀 들어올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6월 20일 전후까지는 반등장이 예상된다. 그때까지는 열심히 전투주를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서 수익을 내시는 바람에서 간단하게 전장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뭐 주 후반에 대한 전략 포인트까지 함께 했습니다. 무엇보다 인상 깊은 건 조정 앞에 멋진을 또 붙여주셨습니다.
네.
아무래도 그런 겨울을 맞아야 봄도 오기 때문에 그 포인트 짚어주셨고요. 금리 인하까지 벌써 나왔다라는 게 정말 네, 좀 신기합니다. 사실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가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벌써 인하라는 말이 왔다라는 게 저는 신기하기도 한데, 자, 이런 포인트들 통해서 오늘의 전장 상황 짚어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 또 신나신 이유가 있죠.
네.
지난 작전 복귀를 해볼 텐데 아세아텍부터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농업 1탄 저격주였습니다. 오늘 올라왔지만 윗꼬리가 조금 달렸습니다. 대응 전략 코멘트 부탁드립니다.
시장이 약세니까요. 시장이 약세니까 뭐 다 빠지지 않습니까?
잠시만, 교관님.
네.
저 자세가 너무 마음에 안 듭니다.
네.
이거 스맥 2차까지 올랐다고 너무, 너무 거만해지신 거 아닙니까?
왜 무슨
저 너무 지금 속상해서 지금 교관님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뭐 어떻게 뭐 제가 뭐 어떻게 했길래.
<laughs> 네.
어쨌든 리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세아텍 같은 경우에는 다목적 농업 관리기를 담당하고 이 글로벌 점유율 80%를 담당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뭐 수익 나다가 반납했어요. 수익 나다 반납하고 어제 또 옵션 만기의 영향도 있었고 하지만 속보가 지금 보도됐는데 아직 국내 쪽에서는 이렇게 막 이렇게 퍼진 것 같지 않은데 오늘 그래서 뭐 조비, 뭐 농우바이오, 뭐 예, 남해화학도 많이 떨어지다 반등 나오고 이유가 뭐냐면 원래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 그 흑해 쪽 기준으로 해서 원래는 이제 밀을 이제 수출을 점진적으로 허용하겠다고 했는데 그 협상이 결렬됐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갑자기 갔습니다.
예, 장기화가 되고 있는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당연히 어쩔 수 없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기사 뉴스 혹시 볼 수 있으면 한번 띄워주셨으면 좋겠는데, 예, 제가 요청을 했는데요. 이게 매경 그 신문에서 나온 뉴스를 그냥 제목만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제목만 보시면 알 것 같은데 세계 식량자원기구에서 이제 뉴스가 보도가 됐는데, 예, 이게 보이시죠? 전쟁 플러스 가뭄의 전 세계 식량난, UN 수억 명 굶어 죽을 판. 좀 자극적으로 나왔는데, 그러니까 여기에서 모든 게 증명됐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대부분 이제 뭐 PCB를 템버거라고 얘기하시는 분 많은데 저는 식량과 비료 이쪽에 템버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아세아텍도 물론 이제 식량 비료 쪽은 아니지만 이 종목은 관련된 부분에서 이제 생산할 수 있는 도구 다목적 관리기를 만드는 회사고 판매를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필요할 수밖에 없다. 전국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농업을 활성화하기 위해 스마트팜을 조성하기 위해서 그 조성하기 위한 건 뭐가 필요하죠? 바로 도구인 농기구, 다목적 관리가 필요하다. 네, 계속해서 홀딩 전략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런 모멘텀 유효하고 좀 장기화로 보자라는 네, 모멘텀 하에 홀딩 전략으로 아세아텍 마무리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교관님이 이렇게 신나고 약간의 거만함과 이 들뜸과 행복한 <laughs> 금요일을 맞이한 이유죠. 저는 오늘 소맥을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스맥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교관님 이거 준비할 때까지만 하더라도 교관님께 조르려고 했습니다.
네. 네.
2차까지 가보자.
네.
갔습니다.
네, 맞습니다. 2,950원 정도에 나왔고요.
네.
넘어갔어요.
아,
수익 퍼포먼스가 더 나왔고요. 상한가 아직 안 들어갔네요. 들어가야 되는데. 자, 어쨌든 3,155원, 한 26% 정도까지 올라가고 급등이 나왔는데 목표가 일단은 뭐 공략을 이제 14% 이상 종목 중에 하나로 당첨이 됐고요.
네.
지금 24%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추가적으로 홀딩해야죠. 추가적으로 좀 홀딩해가지고 3,300원, 3,300원까지 3,220원이 상한가인데 시장이 지금 약간 밀리거든요. 밀려가지고 약간 상한 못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마 자율주행 쪽에 좀 밀리면 이쪽으로 다시 수급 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 들고 있어서 이게 또 재밌는 게 또 어찌 보면 또 자율주행 부품 쪽하고도 또 엮여 있는데 약간의 조금 비중은 작아요. 예. 근데 이 종목은 제가 이제 재건 플러스 특수재난 관련된 이 부품 쪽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기존에 지금 테마에서 들어갔던 종목들이 좀 눌리면은 이 종목이 또 강세를 좀 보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수익 축하드리고 지금 자리 혹시나 이 종목 들고 계신 분들은 이제 절반 정도는 지금 가격에서 한번 덜어놓고 그리고 상한가 들어가는 거 보자라고 말씀드리면서 3,300원 3차 목표가 제시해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쵸. 네, 2차 목표가까지 터치한 스맥 리뷰 함께했습니다. 교관님 오늘 또 거래 대금까지 동반하면서 강하게 시세 분출해서인지 또 댓글에 따라 붙고 싶다, 따라 붙어도 될까요? 라는 댓글 많더라고요. 교관님께서 또 코멘트 해주실 게 있으십니까? 아무래도 좀 고점이다 보니까.
네. 네, 뭐 따라 붙으실 거면은 예, 잠시 뒤에 전투주를 차라리 따라잡는 게 낫지 않을까.
오,
제2의 스맥 종목 갖고 왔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제2의 스맥으로 또 오늘의 저격주 준비해 주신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의 전장 상황 일단 스태그플레이션인데 그 저격주 어떤 작전을 통해서 준비해 주신 겁니까?
네, 오늘 작전명을요, 광고에서 항상 나오는 유명한 광고의 말이 있습니다.
이거 그분이랑 똑같지 않으면 저 그냥 호락호락하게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네.
자, 네.
클로즈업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뭐 어떻게 해야 되죠? 아,
네, 뒤돌아서, 뒤돌아서, 뒤돌아서.
야, 너도? 네.
<laughs>
야, 너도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우, 네, 귀엽게 했으니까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또 작전명, 야, 너두로 했는데 어떤 포인트로 너두입니까?
오늘 자율주행이 좀 각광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자율주행은 아니지만은 자율주행에 필요할 수밖에 없는 부품회사, 그러니까 결국은 자동차 부품 회사를 들고 나왔는데 이 종목이 이따가 차트 보여드리겠지만 너무 기술적으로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가지고 나왔고요.
오.
그래서 야, 너도? 라고, 너도 할 수 있나? 라는 측면에서 question mark 붙이면서 오늘 작전명 말씀드리고, 작전 포인트는 딱 하나입니다. 이따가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겠지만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가격 조정보다는 기간 조정이 좀 횡보가 나왔습니다. 300이동평균선 횡보 나오면서 천천히 뭔가 이제 우상향을 움직이려고 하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따가 종목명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사실 뭐 자율주행 부품 쪽으로는 카메라도 뭐 있고 렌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이슈가 될 수 있을 법한 부품들이 많은데 또 어떤 포인트로 저격주 준비해 주셨을지 기대가 됩니다. 과연 오늘의 저격주 무엇입니까?
네. 네, 오늘 저격주는요. 저는 수익률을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가로 실시간으로 3,820원, 15원에 실시간으로 편입하고요.
네.
네, 종목명은요. 세 글자입니다. 아이로닉 5 관련주를 갖고 왔습니다. 세 글자, 뉴인텍이라는 종목을 오늘의 저격주로 꼽아봤습니다.
오. 오, 좋습니다. 제2의 스맥을 바라보고 있는 저격주입니다. 뉴인텍, 어떤 포인트로 저격하면 좋습니까?
일단 오늘 이제 전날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아이로닉 5를 택시죠. 택시. 아이로닉 5로 상용화된 택시 레벨 4, 자율주행 레벨 4를 상용화한 택시를 타고 시범을 보여줘서 지금 그것 때문에 모트렉스라든지 인포베크, 자율주행 섹터가 굉장히 강한 모멘텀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이 종목이 자율주행은 아닙니다. 어떤 회사냐면 콘덴서 회사예요. 콘덴서. 예, AC 콘덴서 회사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전력 공급에서 가장 필수인 콘덴서겠죠.
오.
조절하는, 제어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이로닉 5 독점 공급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시에서 원래 자율주행 관련된 부분들 택시 상용화가요. 언제부터 계획이 이루어졌냐면 확인해 보니까 서울시 자료를 한번 확인해 보니까 20년도에 먼저 시작을 했고 25년까지 확충하겠다는 계획을 이미 발표해 놨고요.
오. 헉.
자율주행이 결국 이제 신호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그쵸.
그 신호 체계도 지금 25년부터는 다 바꿀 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서울시나 수도권 이제 시내 보시면은 신호 체계가 있지 않습니까? 자율주행과 자율주행이 인식할 수 있게 교통 신호 체계도 이미 서울시에서 이미 수립을 했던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오세훈 서울시장 정책보다는 이전 서울시장의 정책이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그게 이어서 나온 거고요.
아이오닉5 서울 강남 일대 자율주행 택시 사업 2대를 시범 운영했고 점진적 확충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아이오닉5를 어디서 매입할까요, 여러분들? 당연히 서울시에서 매입을 많이 하겠죠.
그쵸.
그리고 많이 공급을 하겠죠. 택시 회사들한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적인 모멘텀 하나 더 있습니다. 추가적인 모멘텀은 바로 블랙아웃, 여름철 블랙아웃인데 바로 전력 소비 관련된 콘덴서까지 이 회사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본업이 이거예요. 하지만 이제 자율주행 그 아이오닉 5에 또 현대차 독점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 절감 관련된 콘덴서 수요. 지금 기상청 얘기로는 제가 이전에 누리플렉스가 조금 이제 지수 때문에 많이 밀려가지고 좀 밀렸지만 제가 내일 한번 리뷰 도와드릴 텐데 블랙아웃, smart grid 관련주는요. 제가 볼 때는 당분간 여름까지는 유효하다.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기상청에서 6월 20일 이후에 폭염이 시작된다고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6월 10일이지 않습니까?
그쵸.
며칠 안 남았죠. 주식은 기대감이기 때문에 그래서 뉴인텍 블랙아웃 우려감에 따른 이 전력 공급 콘덴서 납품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 실적으로 바로 반영될 수 있는 정말 괜찮은 모멘텀이 있습니다. 뭐 독점도 있고 또 특히나 교관님이 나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 여름철 공급에 대한 요 모멘텀도 있는데 정확한 가격 전략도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아마 블랙아웃이 한번 올 수도 있어요. 네, 한번 그러니까 비슷하게 올 겁니다.
오,
그래서 아마 한국전력도 추가적으로 전기요금 어쩔 수 없이 단가를 인상할 수밖에 없을 환경이 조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여름이.
네.
그래서 그 관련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차트 한번 볼게요. 요날 이제 5월 18일 날 대량 거래량 터지고 계속해서 여기 고점 넘어갈 듯 말 듯 하면서 원래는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거래량 터지면 여기서 가격 조정이 나와야 되거든요. 가격 조정 나오고 시세가 끝나야 되는데 안 끝나고 계속 300선에서 계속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근데 가는구나.
그리고 300선을 돌파가 나오면서 다시 오늘 양봉이 뜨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요 구간이 약간의 좀 매집 패턴이라고 좀 개인적으로 판단돼서 바로 말씀 한번 드려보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목표 가격을요. 14%가 넘어가는 지점은 아닙니다. 과감하게 가겠습니다. 20%.
오!
4,590원 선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차피 뭐 넘어가면 14% 넘어가면 됩니다. 네, 손절 가격은 3,390원 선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손절가 타이트가 잡고 목표 가격은 22% 정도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신광섭의 전투주는 항상 여러분들 10% 이상 넘어갔을 때는 일단은 조금 절반 정도는 차익하고 나머지 절반 목표까지 끌고 가는 전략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14% 아닙니다. 1차 목표가 터치입니다. 그래도 20% 유효하게 가져가시겠습니까?
14%로 하겠습니다.
아, 한 번 뱉은 말 남아이런 중천금입니다.
네.
20%로 네, 1차 목표가 계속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14% 아니고 20%입니다. 녹화되고 있으니까 네, 꼭 이 부분까지 함께 여러분 네, 투자 포인트로 잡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신광섭 매니저의 전투주는 단기적인 트레이딩 지향합니다. 10% 넘으면 반 이렇게 차익하는 전략으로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꼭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오늘 추가 교육 있으십니까?
네, 자기 마음대로 할 거면 왜 공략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네, 어쨌든 네, 일단 목표가까지 한번 보고요.
네, 네.
오늘 무료 방송 진행을 하겠습니다. 월수금 제가 진행하니까요. 오늘 이제 지수 자체 얘기 좀 말씀드릴 거고, 선물 옵션 딱 지금 작년부터 6월부터 해서 딱 지금 1년 만에, 어제가 1년 딱 되는 날 때까지 외국인들이 계속 주기장창 선물 매도해서 계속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2600 하회하고 있는데 지수 반등 나올지 매크로적인 관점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이 스맥 다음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있거든요. 이거 말고도 2차 전지 조금 이제 대주전자재료는 매수 체계에 대해서 좀 밀렸지만은 양극재 중에서 좀 괜찮은 그 종목을 좀 발견했기 때문에 그 종목 궁금하시면 오늘 장 끝나고 너튜브에 MBN골드 신광섭을 검색하시면 장 종료하고 여러분들 공개 방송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짧게 저 질문 하나 해도 됩니까? Yes or no로 답해 주시면 됩니다.
네.
2차 전지 포트에 담을 때 양극재, 음극재 같이 담는 거 괜찮습니까, 교관님? 아니면 하나만 선택해야 되는 게 좋습니까?
다 담는 게 좋습니다. 2차 전지.
두 가지.
네.
네, 좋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추가 교육을 통해서 함께 할 수 있으니까 너튜브 통해서 네, 훈련까지 함께 탄탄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거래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성, 투.
성투!